월천지구 마지막으로 들어서는 대단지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
안녕하세요. 월천지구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를 소개해드릴 아나운서 박철민,
조혜지입니다. 한성건설은 정성이 최선의 공법이라는 생각으로, 성실이 품질의 척도라는 생각으로 고객의 마음속에 만족의 집을 짓는 기업이죠.
네, 그렇습니다. 또한 한성건설은 충청남도 지역 내에 17,500여 세대를 공급한 우량기업입니다.
네, 이렇게 믿음직한 한성건설이 새로운 미래가 시작되는 월천지구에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 총 1083세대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예, 너무 기대되는데요. 지금부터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의 입지 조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는 신흥 주거지역으로 주거 선호도가 우수한 월천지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천안 아산역과 배방역, 탕정역과 인접해 있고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C 노선이 아산까지 연장이 확정되어 수도권 30분, 강남권 접근 60분대에 가능한 광역 생활권을 실현합니다.
그리고 당진 청주고속도로 21번, 43번 고속화 국도를 통해서 도심으로의 이동과 도시 간의 이동을 더욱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접근성이 우수하고 광역교통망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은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혹시 유품아, 초품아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어우, 그럼요. 유치원을 품은 아파트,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라는 뜻 아닌가요?
맞습니다. 바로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를 두고 하는 말 같은데요. 걸어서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공립 월천 유치원이 바로 옆에 있고요. 25년도 3월에는 월천초등학교가 개교할 예정입니다.
네, 배방중, 모산중, 배방고를 도보로 등하교를 할 수 있고요. 충남 외고, 삼성고 등 명문 학교들이 인접해 있고 월천 도서관도 2024년 8월에 건립 예정되어 있어서 내 아이의 교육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2030 세대는 입지를, 4060 세대는 편리성을 거주지 선택 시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는 인근의 생활과 문화 인프라가 다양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배방 스포츠센터와 도서관, 수영장의 돌봄센터의 역할까지 최신 트렌드를 담은 선진형 복합 커뮤니티 센터인 배방 어울림 문화센터가 개관했고요. 배방 아산마트, 농협 하나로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이 모두 갖춰진 지역입니다.
네, 그리고 요즘은 교통과 교육만큼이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죠. 바로 자연인데요.
맞습니다. 여가 시간에 힐링과 산책, 운동을 즐길 수 있는 자연공간의 중요성이 더욱 커졌는데요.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가 리버시티인 이유, 단지 바로 옆을 지나는 곡교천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곡교천 생태공원을 품은 힐링 생활권이 조성되어 있고요. 11.2km에 달하는 곡교천 아트리버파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 밖에도 배방산, 배방스포츠센터, 갈매체육공원 등 초록으로 가득한 자연환경을 충분히 누리실 수 있습니다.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 단지 구성이 궁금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는 아산시 배방읍 북수리 1577번지, 1578번지에 위치해 있고요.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25층까지 총 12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전용 면적 84제곱미터와 104제곱미터로 구성된 총 1083세대의 대단지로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A타입 263세대, 84제곱미터 B타입 411세대, 84제곱미터 C타입 347세대, 그리고 104제곱미터 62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는 지하 1, 2층 총주차 1524대를 계획해서 세대당 1.4대 1의 주차 비율로 많은 주차 공간을 확보했고요. 전기차 충전 시설도 62대나 포함했습니다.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에는 입주민만을 위한 스마트홈 서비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먼저 원패스 시스템인데요. 원패스 앱이 설치된 스마트폰을 소지하시면 공동현관이 자동으로 열리고 엘리베이터 자동 호출까지 가능해 편리하게 출입할 수 있습니다.
네, 또 승강기와 놀이터에 설치되는 고화질 CCTV로 보안을 강화했고요. 무인 택배 시스템까지 더해 입주민분들의 안전과 편리한 일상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지하주차장에는 일산화탄소 감지 센서를 설치해 농도에 따라 자동으로 환기장치가 작동하는 시스템이 적용되고요. 세대 내에는 헤파 필터를 통해 외부 공기를 깨끗하게 필터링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 세대 공기청정 시스템이 적용됐습니다.
아파트 최상층에는 태양광 집열판을 설치한 친환경 태양광 발전 시스템으로 공용 전기료 절감은 물론 환경까지 고려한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입니다.
지금까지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의 입지와 단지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새로운 미래가 시작되는 월천지구에 최고 25층 높이 1083세대 대단지가 들어선다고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하루빨리 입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에는 또 하나의 장점이 있는데요. 바로 비규제 지역으로 전매 제한이 없다는 점입니다. 교통, 교육, 생활 인프라까지 모두 갖춘 최적의 입지 조건과 필하우스의 프리미엄으로 더욱 뛰어난 미래 가치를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